반갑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일 장부터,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전체 결론부가 삼십사 장과 삼십오 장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은 히스기야 내러티브라고 불리는 그 하나의 역사적인 이야기, 열왕기 하에 있는 내용이 거의 그대로 있는 내용이라서 이사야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의 총 결론부는 삼십사 장과 삼십오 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십사 장은 심판에 대한 메시지고 삼십오 장은 심판 이후 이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주된 메시지가 됩니다. 그래서 둘 다 종말론적인 메시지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종말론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구원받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 본 말씀을 일 절부터 쭉 보면 첫 번째, 그날이 되면 회복이 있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뭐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 해서 레바논은 이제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는 레바논의 백향목이 유명하죠. 그리고 갈멜은 과일이 풍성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샤론은 이 곡식이 풍성한, 그래서 비옥한 땅을 나타내는데, 성경에서 특별히 땅의 축복을 이야기하는 건 땅의 회복은 전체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땅의 축복과 땅의 회복을 말함을 통해서 이제 심판 이후 기다려 믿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회복이 있을 것이다, 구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회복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이 회복이 어떤 비유적이 될 수 있고 영적인 회복이 될 수도 있고 육체적인 실질적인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날이 되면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회복이 될 것이고, 또한 비유적인 회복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회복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비유적인 회복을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날이 되면 압제와 탄압과 창, 착취가 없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이 되면 심판, 악, 억압하는 사람들, 압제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심판을 받기 때문에 그날이 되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세상에서의 압제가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보면 그곳에 들어가는 그 길이 생기는데 그 길을 지나가는 사람은 깨끗하게 된 사람만이 지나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구원이라는 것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모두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 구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바로 구속함을 얻어서 깨끗하게 된 사람만이 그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은 열려 있지만 그 길을 모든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속죄함을 받은 사람만이, 그래서 깨끗하게 된 사람만이 그 길을 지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구원의 문은 모두에게 열려 있지만 그 문을 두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인해서 속죄함을 받은 사람만이 깨끗하게 되어 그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일매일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할 텐데 그날과 오늘의 삶이 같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삶이 그날의 삶, 기다리는 그 나라의 삶과 다르다면 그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이, 그 길을 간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나라에 들어가는 길은 깨끗하게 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 오늘 나의 삶에 깨끗함을 받은 사람의 삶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날이 된다고 해서 과연 그곳에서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것이죠. 오늘의 삶과 그날의 삶이 같아야 하고, 오늘 내가 바라는 것이 그날의 삶과 그 나라의 삶과 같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오늘의 삶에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데 그날이 된다고 해서 그것이 그렇게 될까? 그것을 생각해 봐야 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삶에서 그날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처럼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이고, 그날에는 회복이 일어날 것이고 탄압과 억제가 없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사람들을 탄압하지 말아야 하고 또 압제하는, 착취하는 삶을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탄압과 압제를 하지 않고 그런 일이 벌어질 때 그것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할 것이고, 또한 내 삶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리고 내가 그런 나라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할 것이에요. 어, 한동안 공공신학이 여러 가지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공공신학도 따로 공부해야 할 것이고, 교회로서 또 성도로서 내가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갈 수 있을지 그것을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 믿는 사람의 삶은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그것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 약한 사람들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믿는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교회와 세상의 삶이 합쳐지는 것, 그것이 바로 믿는 사람의 모습이고 속죄함을 받은 사람의 모습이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야 할 것이고 이런 삶을 살아가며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다리 놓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